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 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이슈 사월 넷째 주 토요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삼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확정되면서 대한치과의사협회를 비롯한 각 보건의료단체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조기 대선의 흐름에 따라 각 보건의료단체의 현안과 숙원 사업을 공약에 녹여내리기 위한 채비에 나서고 있는 흐름인데요. 대한치과의사협회도 지난 사월 중순 열린 정기이사회에서 이공이오 대선 정책기획 및 홍보 추진단 구성을 의결한 데 이어 지난 사월 이십삼일 공식 출범을 열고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치협 정책기획단 단장은 박영채 치협 정책연구원장이 맡고 부단장은 치협 강충규 이민정 부회장과 치협 정책연구원 이의석 부원장이 맡는데요. 또 이정호 치무이사가 간사를 맡습니다. 대선기획단 위원으로는 설유석, 박창경, 정국환 이사와 진승욱 전 기획정책이사, 정세환 강릉원주대학교 치과대학 예방치과학교실 교수를 구성하고 필요에 따라 위원을 추가 구성키로 했는데요. 치협은 대선 정책기획 및 홍보 추진단을 통해 치과계 현안뿐만 아니라 국민 구강건강 향상을 도모하는 다양한 정책 기획을 마련합니다. 이에 먼저 공식 출범식에서 여섯 가지 치협 주요 정책 제안을 발표했는데요. 치과 임플란트를 단계적으로 육십 세 이상에서 네 개까지 확대하는 건강보험 확대 방안과 국가구강검진 의무화 및 검사 항목, 파노라마 촬영 추가를 비롯해 거동불편 노인 및 장애인을 위한 방문 구강관리 체계 구축, 덤핑 저수가 먹튀 치과 문제 해결, 의료인력 관리 강화와 건강보험 수가 제도에 대한 치과 부문 정책 제언이 담겼습니다. 의과대학 입학정원 증원 추진 등을 둘러싸고 의정 갈등을 빚어온 대한의사협회도 대선 기획본부를 출범해 일찌감치 조기 대선에 대응에 나섰는데요. 지난 사월 십삼일 의협회관에서 대선 기획본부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도 최근 중앙회와 십육 개 시도지부 임원, 한의학학회와 여한의사회, 한의계 직역대표 이십칠 명으로 구성된 대선 기획단을 발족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치과 진료에 디지털이 깊이 들어온 변화, 일상생활에서 많이 체감하고 계실 텐데요. 디지털의 현황과 발전이 궁금하신 분들, 이 학술대회는 매년 꼭 챙겨 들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한디지털치의학회가 오는 오월 십일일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유광서울에서 이천이십오 년 종합학술대회를 개최하는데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디지털 치의학과 관련한 임상 강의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디지털 데이터의 법률적 쟁점과 데이터 보안 등을 살펴보는 내용이 다뤄질 예정인데요. 디지털을 활용한 전악 수복에 대한 해외 및 국내 연자의 강연과 구강 스캐너의 활용, 교정 분야에서의 쓰리디 프린팅 디지털 브라켓과 타이타이 원형 호선의 조합을 다룬 강의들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교합과 관련한 예지성 있는 결과를 위한 디지털 수식을 다룬 강의도 마련됩니다. 또 치과위생사를 위한 세션이 별도로 마련되는데요. 치과위생사 세션에서는 디지털 장비 운영과 구강스캔 팁, 쓰리디 진단 데이터의 관리 등에 관한 강의가 펼쳐져 치과위생사의 디지털 역량 강화를 돕습니다. 대한디지털치의학회 이양진 회장은 치과의사와 치과위생사, 치과기공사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이번 학술대회를 준비했다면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사전 등록은 오는 사월 이십팔일까지 학회 카카오톡 채널이나 사무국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디지털 치의학회 종합학술대회는 치과의사 보수교육 점수 사 점, 치과위생사협회 보수교육 점수 이 점이 각각 인정됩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